네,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는데요. 또 새날에 걸맞는 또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를 채워줄 줄 믿습니다. 참 벌써 12월이라는 게 사실은 실감이 좀 안 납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정신없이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아무튼 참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렇게 코로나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아침 묵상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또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아침 묵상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도 주시고 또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주는 그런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은혜와 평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함께 읽은 말은 저거 1절과 2절은 인사말이에요. 인사말이 끝난 다음에 우리도 보통 편지나 뭐 이런 글을 쓸 때 인사말이 끝난 다음에 바로 이제 본론에 들어가잖아요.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인사말입니다. 근데 제일 먼저 뭘 밝혔냐면 이 편지를 쓴 발신자를 밝히고 있죠. 그 다음에 뭘 밝혔어요? 수신자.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했다 밝힌 다음에 간단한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사가 뭐냐면 은혜와 평강이 뭐 할 것이다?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 이것은 바울의 인사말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바울이 다양한 곳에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 쓸 때마다 항상 뭘 구했냐면 은혜와 평강이 너희 중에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은혜와 평강을 항상 구할까요? 이건 막연히 단순히 반복되는 그렇게 습관적인 인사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학자 같은 경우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바울이 구하는 은혜와 평강은 단순한 인사말이 아니라 진심 어린 기도다. 그만큼 이것이 소중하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으로 이것들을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울이 구하는 은혜와 평강은 뭘까요? 왜 이것을 이렇게 구했을까요? 사실 우리가 은혜라는 단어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단어예요. 그래서 한평생 이 은혜라는 단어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제 겨우 은혜라는 거대한 산의 입구에 도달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쉬운 단어는 아닙니다.
그만큼 담긴 뜻이 많은 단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은혜를 한다면 아마 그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의 호의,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저 베푸시는, 거저 주시는 것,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길거리를 가다가 불쌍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떤 기부를 하잖아요. 이 기부, 그냥 전혀 주는 것. 아무런 이 사람이 내게 해준 것이 없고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지만 그냥 내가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거저 주시는 것이 바로 은혜예요. 그럼 이 평강은 뭘까요? 우리 이 평강은 한글말로는 평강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샬롬이라는 거예요. 샬롬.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인사할 때 뭘 했냐면 샬롬이라고 인사했어요. 그러니까 샬롬을 구한 거죠. 이 샬롬은 뭐냐면 평강이에요. 평강. 내 삶 가운데 평강이 임하길 원한다. 하나님과의 평강을 누리고 사람 사이에 평강을 누리는 것. 조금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평화겠죠. 평화를 누리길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 평강은 뭐고 은혜는 뭘까요? 아마 이 평강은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제가 가끔 설교 시간에 많이 인용을 하지만 여러분, 사람은 온도계 같은 사람이 있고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온도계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안 좋은 일이 생겨요. 나쁜 일이 생겨요. 그건 뭐예요? 금방 주눅 들고 절망하고 힘들어하는 거죠. 좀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건 뭐예요? 금방 기분이 좋아져요. 기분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으쓱해지죠. 으쓱해질 뿐만 아니라 뭐예요? 교만해져요. 이렇게 주변 환경과 상황에 따라 늘 변하는 사람이 뭐예요? 온도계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온도 조절계는 어떤 사람이에요? 주변의 상황과는 다르게. 정말 온도 조절계의 역할이 그런 거죠. 추우면 온도를 높이고 온도가 높으면 낮추죠. 마찬가지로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아요. 오히려 그럴 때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평강을 유지해요. 어렵다고 해서 절망하지 않아요. 정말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도전합니다. 좋은 일이 생겨요. 인생이 평탄대로예요. 그래서 교만해지는 게 아니야. 오히려 더 겸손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더 간절히 매달리는, 정말 이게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죠. 이 평강, 이것은 바로 이 온도 조절계 같은 역할들을 같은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사실 바울도 마찬가지죠. 평강을 구하잖아요. 그런데 바울의 인생을 살펴봐도 알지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상황도 잘 알지만 이 사람들이 늘 뭐예요? 평탄대로만 걸었던 게 아니죠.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스스로도 경험했고 에베소 성도들도 경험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뭘 구하는 거예요? 평강을 구한다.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중에서도 정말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온도 조절 같은 사람이 되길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평강을 구한 거죠. 샬롬을 구한 거죠. 저도 샬롬이라는 인사말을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샬롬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평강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평강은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 평강의 비결은 뭐냐면 은혜예요. 은혜. 그래서 사실은 이 평강이란 뭐냐, 샬롬이란 뭐냐 했을 때 은혜의 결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은혜와 평강이라고 한국말에 번역되어 있지만 사실 바울이 구한 게 뭐냐면 은혜를 통한 평강을 누리길 원한다. 니네가 정말 평강을 맛보길 원하는데 이 평강을 맛보기 위해서 뭘 맛봐야 돼요? 먼저요? 은혜를 통해서 너희가 평강을 맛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를 맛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은혜는 어떻게 맛볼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의 원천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야. 예수님이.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가면 무조건 예수님이 은혜를 주세요. 우리가 아침 묵상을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데 아침 묵상을 합니까? 이렇게 아침에 묵상을 했을 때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말씀 보고 뭐 이게 쉽지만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 드리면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 시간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는 각자가 다 달라요. 우리에게 뭘 주실지 몰라요. 오늘 제가 받는 은혜가 있을 거예요. 오늘 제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은혜를 다른 사람이 똑같이 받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는 그 사람만의 또 다른 특별한 은혜를 주실 거예요. 우리가 매일 아침 묵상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어제의 은혜와 다르게 오늘 또 다른 은혜를 주세요. 이 은혜를 맛봤을 때 우리는 뭘 하는 거예요? 평강을 누리며 이 땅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무엇을 구합니까? 너희가 정말 날마다 은혜를 통한 평강을 맛보길 원한다. 바라기는 우리 아침 묵상 같이 하신 식구들도 이 은혜를 통한 평강을 맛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물어보면 좋겠죠. 나는 얼마나 이 은혜를 주는 은혜를 통한 평강을 맛보고 있는가? 내 삶에 정말 평안이 사라졌습니까? 내 삶에 기쁨이 사라지고 불안과 염려가 내 삶에 가득합니까? 이유는 뭘까요? 환경 때문 아닙니다. 이유는 우리 삶 가운데 뭐가 사라진 거예요? 은혜가 사라진 거예요.
뭘 해야 돼요, 그럼요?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 나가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은혜가 사라지면 반드시 평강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채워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예요, 은혜. 은혜는 어떻게 채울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면 거저 주시는 거예요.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 묵상도 하는 거고, 정말 하루를 살면서 지치고 힘들 때마다 여러분 잠깐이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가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각자 다른 은혜를 주실 거예요. 그럼 그 은혜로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 평생에 가는 길이란 찬양을 아세요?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사실 우리가 많이 즐겨 부르는 찬송이죠. 그런데 이 찬송을 지은 사람이 뭐냐면 스태포드라는 사람이 이 찬송을 지었어요. 근데 이 찬송을 어떻게 지었냐면, 이 찬송은 짓게 된 배경은 그런 거예요. 원래 아내와 네 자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아내와 네 자녀가 프랑스의 호화 유람선을 타고 어딜 건너가고 있었냐면 대서양을 건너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영국에 있는 철선과 부딪혀갖고 이 유람선이 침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요. 안타깝게도 사랑하는 아내 외에 네 자녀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 혼자 있던 이 스태포드에게 전보가 와요. 그때는 전화가 없고 전보밖에 없었으니까 전보가 왔는데 아내에게서 온 거예요. 홀로 구조됨. 참 아내가 살았다는 사실은 감사한 일이지만 내 자녀가 정말 죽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겠습니까? 그래서 아내를 만나러 배를 타고 아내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대서양을 지나서 아내가 있는 곳으로 가는데 선장이 이 사람을 불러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곳이 바로 사고가 났던 곳이라고. 아이들이 죽었던 곳으로 지나갈 때 안 알려준 거예요. 그 배 위에서 지은 노래가 바로 이 찬양이에요. 정말 내 평생에 가는 길이 순탄하든지 아니면 큰 풍파가 몰아치든지, 정말 자녀의 죽은 만큼 큰 풍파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표현해요? 내 영혼은 평안하다. 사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봤기 때문에. 이 땅을 사는 게 쉽진 않습니다. 때로는 큰 풍랑이 우리 인생에 몰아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탄 배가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까? 은혜가 있기 때문에. 정말 그런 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갈 줄 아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 주실 것이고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이 넘칠 것입니다. 정말 오늘 하루 나는 얼마나 이 은혜를 통한 평강을 누리고 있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은혜를 통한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